네.
네.
일반각을 좀 중심적으로 중심적으로 한번 해봐야 되긴 해.
이게 엄청 중요하잖아.
이게 사인 함수 하기 전에.
자, 가보자.
<laughs> 진짜 어떻게든 안 하려고.
자, 어, 자, 삼각함수. 자, 우리 친구 이제 삼각함수 기출문제를 풀기 전에 기본적으로 이제 삼각함수 기본 내용 가볍게 정리하는 시간이야. 알겠죠?
네.
오케이. 자, 그 다음 이제 반드시 뭐 해줘야 돼요?
복습.
집에 가서 복습. 예, 우리 친구들은 뭐 집에 빨리 보내준다 그러면 대답 소리 엄청 우렁찹니다. 예, 신나요, 신나. 어, 일단, 어, 기본 개념서 가지고 다시 한번 예제, 그 다음 연습 문제 확인해 주실 것 다음 시간까지. 알겠죠?
네.
자, 어, 오늘부터 숙제 반드시 써줘야 될 것 같아. 자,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뭘 볼 거냐면 우리가 지금 삼각함수 편을 볼 거야. 이해갔지?
네.
자, 삼각함수 편을 보는데요. 오이 놀랍죠? 예. 또 마이크 안 끄고 또 시작하고 있죠? 예. 자, 어,
전원을 키면 마이크를 안 켜고.
예. 또 욕할 뻔했어요. 띵. 자, 까꿍. 오케이. 자, 삼각함수 편이야. 자, 삼각함수 편인데 가보자. 일단 삼각함수에서 우리가 기초 살펴본 건데, 삼각함수의 기초. 자, 첫 번째 기초는 이제 뭐가 있었냐면 삼각함수 우리가 중삼 때 공부했던 거. 자, 어디서 출발하고 있어요?
삼각형.
어, 직각삼각형에서 시작하고 있죠. 맞아요? 그래서 요 변의 길이 뭐 A, B, C 잡았다고 하자. 이해갔지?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
그렇죠. 피타고라스 정리요. 됐나요? 예, 이거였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의 각을 우리가 결정했다고 하자. 알파 이렇게 정했어. 이해갔지? 그러면 주어진 각에 대해서 우리가 뭐야? 변들의 비를 생각하는 거야. 변의 비.
응.
그러면 빗변분의 밑변 뭐, 뭐가 되냐 얘들아? C분의 B. 이해갔나요?
네.
얘를 우리가 뭐라고 약속했어요?
사인.
어, 사인 알파라고 약속했어요. 좋아요. 그 다음에 뭐 C분의 C분의 A를 우리가 뭐야?
코사인 C분의 A.
코사인, 어, 코사인 알파 이렇게 정의했죠.
코사인.
그 다음에 밑변분의 높이 A분의 B를 어, 탄젠트 알파요.
탄젠트 A분의 B.
됐나요?
네.
예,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됐나요?
네.
그래서 기준된 하나의 각이 있으면, 기준된 각이 있으면 거기서 마주보는 게 무조건 높이라고 했습니다. 됐나요?
네.
오케이. 자, 요런 거 이제 기초 공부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살펴보자. 아, 아, 여기까지 됐지, 얘들아.
네.
여기까지 됐어요? 그냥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기초 이제 뭐가 있냐면, 여기서, 어, 삼각비를, 삼각비를 변의 길이, 자, 변의 길이를, 변의 길이를 삼각함수로, 삼각함수로 표현하기. 자, 여기서 이제 요게 뭐야? 사인, 코사인, 탄젠트, 변들의 비가 이제 삼각함수 넘어갈 거거든요. 자, 삼각함수로 표현하기. 자, 표현하기. 자, 응용 문제, 도형에 관한 문제가 나오고 있어요. 어, 이거 안 되면 큰일 나니까 연습하자. 예컨대 여기서 봐. 이렇게 삼각형 하나 있단 말이야. 이해갔지?
네.
요각 내가 X로 잡았다고 할게요. 됐어요?
네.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이 길이 얼마? 한 대충 사 남았다고 할게요. 사. 이해갔어?
사, 사 잡았어. 이해 갔지?
네.
자, 요 빗변이 나왔어요. 그럼 요 길이를 나타내고 싶어. 높이를. 이해 갔지?
네.
자, 높이요. 그러면 사분의 네모가 뭐야?
사인. 사인 X.
sin x야. sin x야. 맞아요?
예.
그러면 사분의 네모 sin x니까 그러면 뭐 양변 사를 곱해주면 네모는 뭐가 돼? 사 sin x.
사인 X.
들어오나요?
네.
의미가 됐죠?
네.
됐지?
네.
어, 사분의 네모 sin x 이거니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거 빗변분의 밑변 들어가자. 여기를 세모라고 잡을게. 이해 갔어요?
사 코사인.
그렇지. 세모라고 하면 얼마?
사 코사인 X.
사 코사인 x 바로바로 이렇게 예, 정리해 줘야 됩니다.
사 탄젠트 X.
그래서 여기서 뭐야? 여기 x가 정해지면 그때 요 값들이 이제 하나씩 딱딱 변의 길이가 정해지는 거 됐나요? 물론 밑변분의 높이 했을 때, 밑변분의 높이 했을 때 그게 탄젠트잖아요. 그지? 이해갔어요?
세모분의 네모는 탄젠트.
그러면 세모 탄젠트 x 됐나요? 걔가 네모로 표현, 네모의 값이야. 맞아 틀려?
네.
됐죠? 자, 이런 이거 기초니까 반드시 손을 쓰면서 연습해. 눈을 보지 말고, 알겠죠? 그래야지 문제 풀 때 연결될 테니까. 다음에 세 번째 기초는, 세 번째 기초는 이제 우리 친구들 알고 있는 특수각은 설명해야 되지.
네.
특수각은 당연히 알고 있어야 돼. 모든 문제 풀면 마지막 마무리 다 특수각 정리하는데 특수각 계산하면서 오래 걸리면 안 되죠. 됐나요?
네.
됐지? 자, 여기까지가 이제 삼각함수 우리가 배우는 기초예요. 됐나요?
네.
물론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삼각함수 공부하면서 삼각함수 공부하면서 삼각함수라고 하는 건 뭐와 상관이 없었다?
변, 아, 변. 네. 아, 크기, 크기.
크기와 상관이 없었죠. 그치? 자, 각이 하나 결정되면 크기와 상관이 없어요. 왜요? 무슨 관계니까? 뭘 이용할 테니까?
변의 비.
어, 닮음이기 때문에.
닮음.
글씨 봐. 자, 닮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그 변의 비는 다 같다는 거 됐나요?
네.
오케이. 자, 요게 이제 우리가 공부했었던 이제 기초편이었어요. 됐나요?
네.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볼 텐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삼각비, 삼각비, 삼각함수 넘어오는 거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다시 봐요. 다시 이제 두 번째 코스 이제 가서요. 이거 봐. 여기 알파 아까 잡았잖아. 에이비씨 잡았잖아. 맞아? 자, 그러면 여기서 주어진 직각삼각형에서 각이 하나 결정되면, 맞아요?
네.
각이 하나 결정되면, 각이 하나 결정되면 뭐가? 변의 비들이 하나로 고정됩니다. 됐어요? 맞지? 각이 달라지면 또 그때마다 변의 비가 하나씩 달라져요. 맞아요?
네.
맞지? 오케이. 그러면 각이 하나 결정되면 뭐가 결정되고 있다고?
변의 비.
어, 변의 비가 결정되고 있잖아. 그치? 그럼 얘네들 하나씩 하나씩 짝지어지는 일 대일 대응관계야. 이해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뭘로 만들어진 거야? 얘네들이 삼각함수로 이제 연결시킬 겁니다. 이해갔어요?
네.
그러니까 제일 먼저 변화, 우리가 주목하는 건 뭘 주목했던 거야?
각.
각을 주목하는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각에 관한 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각을 보는데, 자, 각. 각이라고 하는 건 두 개의 반직선이 이루는 걸 우리 얘기를 하고 하죠. 됐어요?
네.
자, 어, 두 개의 반직선 X, O, Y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루어진 도형을 우리가 각이라고 합니다. 예컨대 얘를 알파도 이렇게 잡았다고 하면 이해 갔니?
네.
약간 됐죠? 자, 어, 주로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중학교 때 이제 요거 각 그리고 요거 요거 생각했었잖아. 이해 갔지? 됐지? 근데 이제 우리 뭘, 뭘 생각하는 거죠? 우리 이제 빙글빙글 돌고 있는 거 생각하고 있습니다. 됐나요? 쭉 중학교 때는 우리가 직각삼각형 안 구십 도 안에서만 생각했던 거야. 이해 갔지? 하지만 이제 구십 도가 아닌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는 엄청나게 큰 각에서 다 생각해야 됩니다. 왜? 삼각함수라고 하는 건 결국 우리가 공부해 놓은 건 바로 뭘로 확장되는 과정이니까. 뭘로? 그래프로 그리려고 해요. 그래프 그린다고 하는 건 우리가 좌표 평면의 모든 실수를 다 나타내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구십 도 한정되면 안 되니까. 이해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각을 확대시켜 나갑니다. 확대시켜 나가는데 그럼 여기서 뭐야? 여기서 얘가 알파 이렇게 나오셨지만 또 빙글빙글 한 바퀴 돌아서 또 알파 올 수도 있어. 말 틀려.
네.
이해갔죠? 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구한 각 X도라고 하는 건 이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빙글빙글 도니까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라고 하고요.
삼백육십 곱하기 N
플러스 알파도, 요 특수가 가장 작은 거, 특수각은 아니더라도 이해갔어요?
플러스 알파.
이렇게 써준 거. 그래서 시작으로 이제 뭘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무슨 각으로요?
일반각.
요거 일반각이라고 한다는 거. 이해갔나요?
네.
일반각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일반각 표현된 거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 우리가 양의 방향으로 간다고 그러고요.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 우리가 무슨 뭐라고 그래요?
음의 방향.
음의 각이라고 하죠. 됐나요? 됐지? 자, 그래서 얘가 뭐 이렇게 가도 몇 바퀴 돌아도 되고 몇 바퀴 다 거꾸로 돌아도 어차피 얘는 이 안에서 다 해결된다는 거. 됐나요?
네.
그래서 이제 모든 각을 우리가 일반각으로 표현해 준다는 거. 여기까지 됐지?
네.
자, 그러면 일반각으로 표현해 주기 시작하면 어, <clears throat> 예컨대 이제 표현법이 있잖아요. 이제 예컨대 주어진 각 세타가 있는데 세타가 일사분면 각이다. 자, 일사분면 각이다. 세타가 일사분면 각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제. 그제? 그럼 얘는 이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야지 문제 풀 수가 있어요. 문제 풀 시작은 얘가 표현이 돼야 돼요. 어떻게 표현하지? 세타가 일사분면 각이면? 그치. 무조건 이제 뭘로 표현해 줘야 돼? 일반각으로 표현해 준 거야. 그래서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되고 있나요?
네.
예. 플러스 얼마나 써주면 돼요? 이렇게 알파 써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끝난 게 아니라, 그렇죠.
구십이야.
알파는 영 도보단 크고요.
영에서 구십.
뭐보단 작아요?
구십.
구십 도보다 작아요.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에 n의 값 결정 지면서 우리가 세타 값을 결정해 주는 거 되고 있나요?
네.
이런 것도 이제 기초가 되는 겁니다. 됐나요?
네.
예. 자, 이런 거 모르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우리가 각을 보는데 또 이런 게 있잖아요. 두 동경, 이거, 이거 동경이라고 하거든요. 요거 동경, 이해 갔어요? 예, 움직이는 경사를 만든 거 동경이라고 그래요. 이해 갔지? 예, 시초선 동경, 이해 갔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 두 동경이 이루는 각을 생각해요. 두 동경이 이루는 각.
자, 두 동경이 이런 각에 대한 어떤 문제들이 나올 수가 있어. 이해 갔지? 오케이? 뭐 두 동경이 있는데 얘네들은 뭐 X축 대칭이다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있잖아. 그때 그, 어, 그 각은 어떤 각일까? 이런 거 구하라고. 이해 갔어요? 구체적으로. 그러면, 자, 이런 거 우리 예전 공부했던 거 기억나실까요? 안 나죠? 자, 두 동경이 이런 각 그랬으면 여기 이제 뭐 식이 막 나와요. 공식처럼 막 쫙 써 있단 말이야. 알았지? 오케이? 근데 그 공식처럼 암기하지 말고요. 무조건 뭐, 뭐 하라고 했어요? 그래프로 처리하라고 했습니다. 안, 나도 암기해 본 적도 없고요. 이해 갔지? 자, 무슨 얘기냐면, 자, 두 동경이 X축의 대칭이다. 이런 말이 나와. 두 동경이 X축의 대칭. 이해 갔지? 자, 그러면, 어, 두 동경이 X축의 대칭이라고? 그러면 어차피 각은 빙글빙글 도는 거니까 내가 원 하나 잡았다고 할게. 이해 갔니? 자, 원 잡았어요. 원이 좀 밑으로 내려왔네. 마음에 안 들지만 넘어가자.
네.
오케이. 자, 에이씨, 너무 심하잖아, 우야. 우야, 정차려라. 이거, 아니, 그래. 이렇게 가고요. 이렇게, 야, 너 왜 안 그려지니? 그래서 이렇게 갔다고 하자. 됐니? 자, 원 있다고, 아씨. 갈게요. 원 있어요. <laughs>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두 동경이 이렇게 갔다고요. 얘네들이 지금 X축 대칭이래. 이해 갔지?
그럼 쟤네 각은 똑같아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얘가 알파, 얘 갔어요?
지금 마이너스 알파.
얘 마이너스 알파 되겠죠. 됐나요? 얘, 얘 마이너스 알파. 그걸 내가 베타하고 잡았다고 할게요. 얘 갔어요? 자, 아, 요거 마이너스 이제 알파 될 거고요. 이제 그러면 우리가 주로 얘기하고 있는 건 처음에 X축, 여기 시초선에서 출발해갖고 시계 반대방으로 돌아, 돌아간 각, 평각이라고 하는 건데 이걸 기준 잡아서 하는 거야. 그럼 얘를 내가 베타라고 잡을게. 이해 갔니?
네.
이해 갔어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X축의 대칭이야. 물론 이제 마이너스 알파 되겠지만 반대 개념으로. 그럼 요때 두 각의 관계를 말하세요 라고 한다면 그걸 일반각으로 표현해 줘야지 우리가 문제 풀어요. 어떻게 표현하면 되지?
합은 영이다?
그렇지. 합은 영이죠. 영 도 온다는 거 바로 삼백육십 도 n입니다. 일반각으로. 맞아?
네.
X축에 걸린다는 얘기 여기 있다. 얘 같지?
네, 네, 네.
얘가 삼십 도면 얘는 삼백삼십 도니까 얘 갔어요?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어떻게 써주면 돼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나 오니?
영. 아, 삼백육십 N.
삼백육십 도 n, 영 쓰면 안 되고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겁니다. 됐나요? 예, 이렇게 해서 문제 풀어가는 거야. 알았죠? 오케이? 예, 그래서 이런 뭐 Y축 대칭이다, Y축 대칭이다 다 이렇게 그래프 그려서 너희 우리 친구들이 다 찾아갈 수 있어요. 됐어요?
네.
그러니까 공식 암기하지 말고 그림 나오면 그림 그리면서 훈련해주면 몇 개만 정확히 해주면 다음에 틀릴 리가 없다는 얘기지. 자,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예. 자, 그래서 뭐 지워요? 지울게요.
그래서 이제 각에 관한 얘기를 봤잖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무슨 각 봤어요?
일반각.
일반각 본 거야. 일반각 표현하는 거. 그치? 자, 그러면 다시 봐요. 어, 일반각 봤어요. 자, 일반각. 자, 일반각. 자, 세타를 다시 써보자. 그래서 삼백육십 도 n 플러스 얼마 알파도 이렇게 잡았단 말이야. 여기까지 됐나요? 자, 이렇게 잡았는데 문제는 일반각이라고 하는 건 삼백육십 도 이렇게 알파도 나오는 건 이건 육십 분법에 의해 각을 쪼개준 거야. 맞아, 틀려? 맞지? 그러면 육십 분법이라고 하는 건 바로 어떻게 쪼갠 겁니까? 육십 분법이라고 하는 건
육십 개로.
정삼각형을 육십 등분해 준 거야. 맞아, 틀려? 이해 갔죠? 이렇게 등분해 준 게 육십 분법이야. 이해 갔어요? 그럼 등분, 등분, 등분 들어가면 이거 유리수인 각 다 나 표현돼. 맞아, 틀려? 지금 이해 갔죠? 얘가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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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육십 분법이라고 하는 건 유리수인 각을 일반 각은 다 표현해. 유리수인, 유리수 안에서 유리수인 각은 이해 갔어요? 하지만 뭐는 표현이 안 돼?
무리수.
무리수는 표현이 안 되지. 근데 우리가, 우리가 지금 우리가 일반각 배고 각을 확대시켜 나가는 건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그래프에 삼각함수 그려 나가려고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완벽해지는 거기 때문에.
호도법.
오케이? 예, 그래서 유리수인 각만 표현되기 때문에 이걸 이제 우리가 뭐까지 포함시켜야 된다?
무리수가.
어, 얘를 우리가 무리수인 각까지 포함시키기로 한 거야. 그래서 무리수인 각을 표현해주게 만든 게 바로 무슨 법이었다?
호도법.
그렇지. 그게 바로 호도법이었어요. 그죠? 자, 호도법. 예. 자, 호도법. 호의 길이로, 호의 길이로 뭘 나타내는 거? 호의 길이로 각도를 나타내는 법이요. 됐나요?
네.
오케이. 자, 그래서 그 호도법도 까먹었을 테니까 그냥 호도법 잠깐 살펴보자. 자, 자, 호도법이라고 했던 거. 자, 수학자들이 어디서 만들었다고 했어요? 만들어진 시초가 원에서 만들었어. 원에서. 이해 갔지? 그러니까 고민이 이거야. 이거, 이거 만들려고 얼마나 고민했는데요. 과연 유리수각 표현하는데, 하지만 무리수인 각을 표현해줘야지 모든 실수 평면에 그 그래프를 그려나갈 수 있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유리수가 더 많을까? 무리수가 더 많을까?
무리수.
무리수가 더 많지. 그죠? 훨씬 많아요. 알겠죠? 아, 그건 그래프로 표현이 안 돼요. 단지 그래프상 너희가 이제 대학 가거나 아니면 이제 어디 참고 이렇게 찾아보게 되면 그래프 무리수와 유리수를 찍어준 거 보면 무리수는 더 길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유리수는 아주 연하게 나와요. 그렇게밖에 표현이 안 되는 거야. 엄청나게 많은 색이기 때문에. 자, 그럼 봐. 호도법을 이제, 어, 무리수는 각을 표현해 주기 위해서 수학자들이 고민하다가 뭐 어떻게 한 거야. 원을 만들어 놓고, 원을 만들어 놓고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우씨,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는 거지. 그치? 오케이? 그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아이씨, 어떡하지? 무리수는 각을 어떻게 표현하지? 라고 하다가 전체 여기서, 음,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이때 호의 길이가 얼마 나와?
반지름 일이야. 호의 길이 얼마 나와? 아니, 저, 저 원주의 길이.
저거 삼, 아, 뭐지? 파이, 아, 이 파이.
그쵸? 이 파이죠. 맞아요?
아, 맞아, 맞아.
이 파이 알이니까. 반지름 일이니까.
아, 예, 예.
맞아? 됐어요? 예, 이 파이야. 그러면, 어? 백팔십 도일 때 호의 길이 얼마 나와?
파이.
파이 나오잖아. 반절이니까. 맞아? 비례관계. 구십 도일 때 얼마 나와요?
이분의 파이.
어, 이분의 파이가 나오죠? 얘 반이니까. 맞아요?
네.
자, 육십 도이면 얼마요?
삼분의 이 파이.
삼분의 파이죠.
삼분의 파이.
얘 삼분의 일이니까. 됐어요? 삼분의 일.
네.
자, 사십오 도면 얼마요? 얘 반이잖아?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됐어요?
네.
예, 삼십 도면 얼마 나와요?
삼십 도면 육분의 파이.
어, 삼십 도면 얘 반이니까.
아니, 아니.
그제? 육분의 파이 되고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다 비례관계 만들어낼 수 있죠. 그죠?
네.
그래서 여기서 육십 분법에 각각 우리가 무리수를 뭐야? 이제 하나씩 뭐 할 수 있어요? 짝지어질 수, 일 대일 대응시킬 수 있다는 말 들려.
네.
일 대일 대응되니까, 아, 이거 서로 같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구나. 이게 발, 이게 발상이었어요. 시작이었고요. 됐나요? 그래서 이렇게, 아, 육십 분의 각을 우리가 무리수로 파이, 무리수니까 이걸로 이제 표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야. 됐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여기서 이제 이게 호도법의, 어, 역사였고요. 그럼 호도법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어, 일단 요거 정도 암기해서 넘어가. 이런 흐름을 이제 잡아주시고요. 됐어요? 그리고 뭐 육십 분법하고 호도법을 고쳐라. 다 이렇게 비율 관계를 다 고쳐나가면 된다는 거. 됐지? 자, 요것만 알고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암기를 해줘야 될 게 몇 가지 있어요. 뭘 암기해 주셔야 되냐면, 예컨대 첫 번째 암기상, 여기서 반지름이, 어, 반지름이 있어요. 반지름이 R이야. 반지름 R이야. 호의, 어, 요 호의 길이도 R이야. 이해 갔지? 오케이? 그랬을 때 얘를 우리가 뭐야? 일 라디안. 라디안 수로 생각한다. 이해 갔지?
네.
호도법에 의한 각의 단위다. 이해 갔니? 이렇게 약속하자. 뭐하고? 반지름과 뭐가 같을 때? 호의 길이가 같을 때. 알았죠?
네.
됐지? 예, 요 각이 대충 뭐 오십칠 점 얼마 얼마 나가는 무리수인 각이 나와요 또. 알겠죠? 예, 첫 번째 암기사항이고, 다음에 두 번째 또 문제에서 뭐 이용하라고 볼 수 있으니까 당연히 이때 육십 분법과 호도법의 기준 되는 거 이걸 잡은 거야.
네.
백팔십 도는 파이. 이해 갔지? 됐지? 그럼 여기서 백팔십 도는 이제 파이니까 백팔십 도는 파이라고 우리가 같은 걸로 잡아버린 거니까, 그럼 여기서 음? 일 도, 백팔십 도는 백팔십 도는 바로 뭐가 되는 거지? 일 도 곱하기 백팔십 한 거야.
음.
맞지? 그러니까 일 도는 뭘로 표현할 수 있어? 백팔십 분의 파이로 표현하는 거야.
백팔십 분의 파이.
이해갔어요? 이렇게 됐죠? 예, 예, 라디안 각에 의해서는 일 도는 이만큼의 크기 가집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일 라디안, 일 라디안. 자, 호도법에 각의 단위 라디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파이 라디안이거든? 그 파이로 나눠주니까 뭐가 나오겠니?
파이.
파이분의 백팔십 도요.
네, 백팔십.
이게 삼 점 일사 이거 나누니까 오십칠 점 얼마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해갔지? 그래서 여기 일, 이 이 정도만 우리 친구들이 암기해 다오. 이해갔니?
네.
이렇게 됐죠? 오케이. 자, 이거였어요. 자, 다음 지울게. 이거 지워. 어차피 올려줄 거니까. 예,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호도법을 봤어요. 자, 호도법을 보고요. 그러면 호도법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배웠던 뭐 부채꼴의 호의 길이, 그 다음에 넓이. 됐어요? 이걸 우리가 뭘로? 호도법으로 표현하기, 라디안으로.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각의 단위가 나온 거니까 이제 부채꼴, 부채꼴의 호의 길이, 넓이. 자, 이거 조사하겠다. 호의 길이와 넓이. 자, 볼게. 자, 여기 이렇게 부채꼴이 있다고 합시다. 예, 반지름 R, 호의 길이 L, 넓이 S 잡았어. 이해 갔지? 기억나니? 자, 첫 번째 호의 길이 L은 뭐가 되지? 기억나요? 요가 세타 잡을까요? 안 나요?
세타 각이.
어, 어, R 세타 나와요. 그죠?
네.
어, R 곱하기 세타야. 그지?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거 이제 공식을 암기할 때, 아, 그냥 근데 이 정도는 알고 가자. 사고의 흐름. 알았지? 당연히 공식을 알고 있어야겠지만은, 이제 이런 거야. 이 만들어진 가정이 지금 호의 길이 L을 보고 있잖아. 맞아?
네.
호의 길이 L이라고 하는 건 부채꼴이니까 전체 원을 놓고 생각하세요. 이해 갔지? 전체 원에서, 전체 원에서 여기 L하고 요 호의 길이 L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은 전체 중심각에서 세타가 차지하고 있는 비와 같지.
네.
비례관계니까. 됐죠? 그러니까 뭐야? 아, 그럼 전체 호의 길이는 뭐가 나오니?
이 파이.
이 파이 R 나오겠죠. 됐나요?
네.
전체 원적이 이 파이 R이잖아. 맞아? 그래서 이 파이 R 대 L. 이해 갔니?
네.
걔는 전체 뭐야? 중심각 얼마?
삼백육십
그걸 이제 이 파이를 바꾸고 삼백육십 도 이 파이라고 바꿔놓자. 이 파이 대 뭐야?
세타.
요게 각 세타의 비율과 같다. 됐어요?
네.
그래서 뭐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아요. 그래서 뭐야? 이 파이 L은 뭐가 나오겠니? 두 개 곱하니까 얼마 나와요?
파이 R 세타.
이 파이 R 세타 나와. 됐니?
파이 없어지니까.
띠딩 약분되니까 R은 L은 R 세타 이렇게 만든 거지. 됐어요? 그러니까 요 비례관계 만든 거야.
네.
뭐도요? 호의 길이. 당연히 넓이도 넓이도 똑같은 원리를 만들었겠지. 됐어요? 그럼 넓이 S는 뭐가 될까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렇지. R제곱 세타요. 됐나요?
네.
이거야. 똑같은 원리를 만든 거야. 이해 갔지? 전체, 전체 원의 넓이에서 요 부채꼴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은 전체 중심각에서 세타가 차지하고 있는 비율과 같아요. 비례관계니까. 그렇게, 해야, 그렇게 만든 거야. 자, 그리고 나서 그렇지.
이분의 일 알엘.
L이 R 세타니까 여기 R 세타 나오잖아. 그치? 그러니까 얼마? 이분의 일 알엘 해서 우리가 문제 풀어가니까 당연히 이런 거 이제 암기해 놓을 것. 됐습니까?
네.
자, 이해 안 가는 거 지금 이해 다 가야 돼요. 이해 다 가 있고 지금 반드시 암기해야 될 것만 지금 설명하고 있다. 됐어요?
네.
오케이. 다음에 어 그럼 하나 예를 보자. 예컨대 안 돼. 집중. 예, 집중, 집중. 자, <clears throat> 예컨대 여기 이렇게 갔어요.
뭐 이렇게 갔다고 할게. 여기가 뭐 세타, R, L 이렇게 갔습니다. 됐나요? 어, 이렇게 여기서 둘레의 길이가 일정. 둘레의 길이가 일정하대. 둘레의 길이가 일정한 부채꼴입니다. 됐어요? 됐지? 자, 여기서, 여기서, 음, 둘레 길이가 일정한, 여기서, 어, 뭐, R과 그 다음에 세타는 어떠한 크기를 가질까요? 이거야. 자, 부채꼴에서 둘레의 길이가 일정합니다. 그때 여기서 뭐 반지름 R의 크기와 세타의 크기는 전체에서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을까 이런 거야. 자, 오늘은 생각할 시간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어, 피곤하기 때문에 어, 아픈 친구 있어서 빨리 할게. 알았지? 자, 둘레의 길이가 지금 일정하다고 그랬지. 맞아? 그럼 둘레 길이라는 걸 R, R, L 이걸 얘기하지. 얘가 일정하다는 얘기야. 맞아? 그러면 이 R 플러스 L이 일정하니까 일정하니까 우리가 뭘 잡아줘? 일정하다고 했잖아. 변하지 않는 값 상수 잡아줘야지. 그러니까 뭘 설정? 그냥 K 하나 설정하자. 이렇게 됐어요?
네.
됐죠? 자, 어? 그리고 자, 이알 플러스 L은 K예요. 됐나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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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면 다시 여기 봐. 내가 너무 빨리 들어왔어요. 둘레의 길이가 일정한 이런 관계 속에서 자, 어, 넓이가 넓이가 뭐가 될 때? 최대. 됐어요? 넓이가 최대 값 가질 때, 넓이가 최대 값을 가질 때, 그때 R과 뭐 세타의 범위 이런 걸 한번 설정해 봐. 이런 거야. 정확한 표현은요. 됐나요? 이렇게 됐어? 자, 가볼게. 자, 그러면 이거, 이거 나왔어요. 그리고 넓이가 최대가 된다는 건, 넓이는 아까 했었잖아. 넓이는 이분의 일 알엘이라고요. 됐나요? 됐지? 그럼 얘 우리가 이거 최대값 구하러 가니까 한 문자 통일해야 돼. 변수 두 개니까 맞아 틀려. 이해 갔지? 그래서 얘를 바꿔주면 얘는 이분의 일 R에, R에 L 자리지 뭐가 들어오면 돼? K 마이너스 이알 오면 돼. 맞아 틀려.
네.
이렇게 됐나요?
네. <clears throat>
이렇게 됐어요?
네.
네.
오케이. 자, 이거야. 그럼 얘는 뭐야? 변수 R로 보면 얘는 뭐가 되지? 변수 R로 보면 얘는 자, R에 관한 몇 참수?
자,
자,
이 참수지. 최고차 R 음수니까 의로 볼록 됐어요? 그래서 봐. 자, 의로 볼록 됐니?
네.
자, 이렇게 갈 거고 영일 거고, 그 다음 여기 뭐가 나오겠어? 이게 영 되는 값 얼마?
이알.
이분의 K 됐어요?
아, 네.
이거 영 되는 값 맞아? 됐지? 됐죠?
그럼 뭐야? 최대가 나온 거 여기 대칭이니까 여기 얼마겠어?
K.
사분의 K. 이거 반절이니까 맞아? 사분의 K 집어넣었을 때 뭐가 나온다?
최대.
최대값 나오겠죠. 됐어요? 오케이. 최대가 나오는 그 순간, 그 순간에 반지름 R은, 반지름 R은 뭐가 된다는 거지? 그 일정한 길의 몇 배? 사분의 어? K가 되는 거야. 사분의 일 배가 되는 거야. 됐어요? 됐니? 어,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럼 그때 세타 값은, 세타 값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런 거잖아요. 그지? 자, 세타는, 자, 볼게. 자, 그럼 요 부채꼴에서, 부채꼴에서 여기서 R이 이제 얼마 나온 거지?
사분의 K.
사분의 K일 때잖아. 맞아? 됐지? 그럼 L은 얼마일까요? <laughs> 여기 나왔잖아. 여기 나왔잖아. R이 지금 얼마일 때라고? 사분의 K.
이분의 이분의 일 케이.
그게 이분의 K. 이해 갔어요? 그럼 넘어가니까 K 마이너스 이분의 K, 이분의 K. 이해 갔어요?
네.
그럼 얘가 얼마? 이분의 K잖아. 말 틀려.
네.
이해 갔지? 자, 그럼 여기서 정리해주면 뭐가 되겠습니까? 뭐가, 어, 뭐가 되겠어? 호의 길이 L은 이제 뭐가 돼요?
이분의 K.
어, 그래서 여기서 호의 길이 이분의 K, 호의 길이 L, 이분의 K는 뭐가 된다는 거야? R 세타잖아. 그러니까 R 사분의 K 곱하기 세타잖아. 이해 갔나요?
네.
약분 되고요. 사 곱해주니까 따라서 얼마? 세타는 얼마 나오지? 이 라디안입니다. 됐어요? 연결돼요? 어, 이 정도 우리가 <laughs> 연결돼야 돼요. 됐어요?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함수 설명했었지만 사실 그 전에 설명할 때 내가 뭘 설명했었죠? 우리 친구들아? 뭘 설명했었지? 산술기하로 정리했었죠. 산술기하로. 그죠? 연결 다시 뭘 표현했다고요?
무슨
산술기하.
자, 연결되기 바란다. 왜냐하면 연결시켜놔야지 문제 필요할 때 너희가 드득 나왔을 때 적용할 수 있어요. 자기가 봐. 어차피 양수, 양수, 양수잖아. 맞아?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뭐야? 얘의 이분의 아래를 우리가 최대가 된 순간에 맞아 틀려. 맞지? 그럼 여기서 뭐가야? 합이 일정하잖아. 맞아? 합이 일정하니까 곱의 최대값 나온다는 거 맞아요? 산술기하는 합이나 곱이 항상 일정에 나와야 돼. 양수 조건에서 합 또는 곱이 일정한 수가 보이면 산술기하니까. 알았지? 그러면 그 산술기하 나올 때는 두 수가 다 어느, 어느 때라고 했어요?
같은.
같을 때라고 했잖아. 그럼 얘가 K지? 그럼 얘도 얼마 나와야 돼? 합해서 K 나오니까 이분의 K, 얘도 이분의 K 나와야 되지.
L. 아.
네.
같을 때니까. 그러니까 R이 얼마?
이분의 K. 아, 사.
이분의 K 반이니까 사분의 K. 돼, 안 돼?
사분의 K. 돼요.
됐어요? L도 얼마?
사분의 K. 아니, 이분의 K.
이분의 K. 그래야지 여기 K가 나오니까 돼, 안 돼? 됐어요? 그래, 이렇게 했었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이제 L이 이분의 K니까 그러면 이분의 K는 얼마? R 사분의 K 곱하기 세타니까 그래서 뭐야? 따당 약분되고 곱하니까 따라서 세타가 얼마? 이. 예전에 이렇게 공부했었던 거 이제 기억나시나요?
네.
예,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됐어요? 이 라디안 알겠죠? 백이십 도보다 좀 작을 때요. 됐어요? 그때 부채꼴의 넓이는 최대가 됩니다. 됐나요? 어, 더 넓어질 수 있잖아. 아니야. 더 넓어지면 부채꼴이 어떻게 돼? 이렇게 넘어가서 이렇게 나오잖아. 더 작아지죠. 그러니까 이 라디안일 때 부채꼴은 최대가 되는 겁니다.
됐니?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삼각함수 이제 들어가기 전에 기초 내용 다 정리했습니다. 됐나요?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 됐지? 그러면 오케이. 잠깐만요. 고생했어요. 예. 내용.